오늘은 무섭게 치솟은 생활물가 이야기로 뉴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코로나19를 기점으로 고공행진하고 있는 물가에 10,000원 한 장으로 밥 한 끼 해결하기도 힘든 현실인데요. 소비자는 물론 자영업자와 근로자까지 물가 인상 도미노 여파를 체감하고 있는 현실을 연속 보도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고물가 시대를 살아가는 직장인의 하루 일상을 따라가 봅니다. 송원종 기자입니다.
미혼의 5년차 직장인, 하루를 여는 첫 소비를 카페에서 시작했습니다. 아메리카노 한 잔에 3,800원을 지불했습니다. 점심 메뉴로 고른 음식은 돈가스, 가격은 14,000원입니다. 퇴근 후엔 마트에 들렀습니다. 모처럼 삼겹살과 쌈채소를 장바구니에 담고 우유와 탄산음료, 바나나까지 골랐습니다. 모두 35,010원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비는 미용실, 커트에 3만 원을 지불했습니다. 지난 하루 쓴 돈을 모두 더해봤는데 총 82,810원입니다. 꼭 필요한 곳에만 쓴 것 같은데 꽤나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예전 물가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5년 전인 2019년에 똑같은 하루를 보냈다면 얼마를 소비했을까요? 현재 가격에 당시 소비자 물가지수를 대입하면 5년 전 물가를 추산할 수 있습니다. 추산된 금액은 68,206원. 5년 전이었다면 비슷한 소비 활동에 15,000원가량 덜 쓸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물가가 20% 가까이 올랐는데 실제 식당에서 사 먹는 밥값은 더 큰 폭으로 오른 경우도 적잖습니다. 하루 동안의 소비를 돌아보니 제 예상보다 물가가 오른 게 체감됐습니다. 물론 모든 소비자를 대변할 순 없겠지만 월급 빼곤 다 오른다는 말이 실감나는 하루였습니다. HCN 뉴스 송원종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